놀랬습니다, 일단. 너무 놀랬고 약간 그 김완선 선배님이 생각나는 건 저뿐인가요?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렇게 맨날 정대만 머리하고 이렇게 조용히 있던 그런 친구의 모습만 보다가 또 저렇게 이렇게 힘주고 스모키 화장도 진하게 하고 저런 하이에나 같은 야성적인 자켓 걸친 모습을 보니까 어, 되게 매력 있는데요. 여자 같아요. 여자로 보이고 저는 오자마자 제가 졌다고 생각했어요. 나름 그래도 좀 코트도 차려입고 평소에 안 신는 이런 단정한 스니커즈도 신고 모자도 앞머리 올리고 쓰는데 앞머리도 내리고 최대한 어려 보이게 하려고 하고 왔는데 도희한테 밀리는 느낌이 드네요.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아, 예, 안녕하세요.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파격 변신했습니다.
네, 어, 일단 나중에 방송으로 한번 제 멘트 확인해 보세요.
샤랄라. 욕했습니까, 또?
아니요, 너무 칭찬을 많이 해가지고 얼굴 빨개질까봐 우리 도희.
아, 아, 감사합니다, 선배님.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선배님.
어, 일단 야, 네가 이겼어.
아, 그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빠들 아주 깜짝 놀라겠죠? 들어가 볼게요. 사실 자신 없어요. 오빠들 또 비웃겠죠? 들어갑니다.
벗어!
와! 그래.
요즘 패션으로 사람 죽이고 다닌다며?
어, 오빠 나 패션 킬러.
그래?
킬러야, 나.
오빠는 패션 테러리스트.
뭐, 아, 왜 오늘 멋있는데? 에이, 오빠 옷도 준비해줄 거. 같이 듀엣 하는데, 지혜 실장님이.
그러니까 너는 어떤 그 밀림의 어떤 밀림의 한 마리 표범 같고 나는 그 표범을 연구하러 간 연구원 같은 복장이잖아.
뭐? 어? 제법인데?
너 너를 연구할 거야.
알아. 어때, 오빠?
응?
나의 새로운 모습. 웃지 말고.
내 새로운 모습?
웃지 말고. 웃지만 말고. 훌지 마, 훌지 마.
음, 좀 올, 좀 이제 패션으로 all kill을 하기에는 좀 부족하지 않을까? 좀 부족하지 않을까?
하, 솔직한 말씀 해주셨습니다.
어, 조금 좀 그래.
빨리 대답해.
어, 너의 새로운 모습 너무 보기 좋고 너의 도전이 아름다워 보인다.
그치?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이따 보삼!
아따 보삼!
Just an outline made of skin, and my walls are paper thin.
옷, 너의 스타일?
어, 나의 스타일.
아, all kill. 아, 아직은 좀, 어, 하프 킬 정도 되는 것 같고, 하프 킬 정도 되는 것 같고, 어, 아직은, 같고, 어, 아직은, 요 둘은 잘 맞는 것 같아요.
하프 킬이야, all kill이구만. 하프 킬이야, all kill이구만. All kill이야. 신경 쓰지 마. 너무 잘 맞지? 너무 잘 어울리죠, 우리. 너무 잘 어울려.
난 뭐가 되는 거야?
이상한 자식이.
아니야, all kill이야. 너무 이뻐. 너무 멋있고, 잡아먹을 것 같아.
와, 아, 그런, 뭐야, 진짜.
도발적이야. 너무 멋있어. 어, 너의 새로운 모습을 본 것 같아.
그치, 새로운 모습이긴 하지.
어, 어, 어. 맨날 귀엽고 뭐 이런 모습만 보다가 이렇게 세련되고 어, 이런 모습 보니까 어, 도발적이다.
응. 그, 진심을 좀 심어줘, 오빠.
어, 음.
실어줘, 이렇게. 딱.
다음에 all kill 하자.
그래. 오빠가 정말 솔직한 이면수 씨 만나보셨습니다.
네, 녹화 도중에 막 호응하시면 되는데 카메라 막 지미지 카메라 움직이다가 여러분 찍거든요.
평소에 옷을 이렇게 안 입어요. 근데 오늘 메이크업 하는 거랑 이렇게
막 움직이시면 카메라 왔다가
야,
보니까 여자네요.
멈추시는 분 계세요. 움직이세요.
여자입니다.
편안하게. 네, 편하게 움직이시면 됩니다.
이제, 이, 이제야 여자로 봐주는 거야.
카메라 절대 쳐다보지 마시고,
당신 여자예요.
아, 감사합니다.
네, 촬영하시면
너무 여자.
네, 여러분 박수 한번 치고 바로 들어가는데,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녹화 들어갈 준비됐나요?